가자. 가자, 가자. 안 보인다고.
언제 저기까지 가?
아까부터 레
아, 치사하다, 솔직히.
아, 항력 질주 없어요? 아, 너무 느려.
학력이 모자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상자 열고 오라고?
유격대. <laughs> 유격대 상자 들고 와.
아니, <laughs> 야, 너무 멀어.
<laughs>
빨리 말해. 알았어, 유격대 본부장 자러 간다.
그 뒤에 것도.
아, 싫어, 너무 멀어.
가세요.
아, 야, 주스래매. <laughs> 다시 가야 되잖아. 아, 아, 열고 오래매.
<laughs>
심지어 내가 먹지도 못하잖아.
잡으면서 가야 돼.
<laughs> 심지어 치유사.
아, 세상 존나 가혹하다, 진짜.
화이팅.
됐다. 되긴 먹었.
점점 멀어지는 거? 난 괜찮아. 나는 괜찮아.
나도 후퇴 사격 있어.
어, 그러면 됐다. 오, 후퇴사 드디어 쓰네.
세상.
드디어. 이거 허드에 빼놓은 게 용하다. 예, 뭐가 오해임?
아.
와, 다
아, 나 독 걸렸어.
아.
피했어.
아, 잠.
야, 내가 이거 줄게. 짱이지?
아, 최고, 최고, 최고.
봐봐, 음유 시너지 미침.
이것도 아닌가? 거리, 거리.
응.
아. 아.
아, 왔다시.
아.
후퇴 사격.
오.
<laughs> 오.
오호. 짱.
풀 몇 초죠?
고생 많으셨습니다.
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
정말 재밌어 보인다.
우리 나갈 때도 걸어야 돼? 어이없어.
개웃긴다.